네. 근데 치지 마세요. 치지 마시라고요. 오늘은 그 동묘시장 가서 어제 싸놨던 물건들을 팔러 갈 겁니다. 일단은 출발해서 어, 좋은 자리를 선점을 한번 해볼게요. 가시죠. 도착했습니다. 아, 와, 개빡세다. 주차를 너무 먼 곳에 해갖고 동묘까지 가는데 너무 빡셉니다. 건너가서, 아씨, 건너가서 좋은 자리를 한번 선점해 보겠습니다. 자리를 찾읍시다. 이미 자리가 다 깔려 있어서 내가 너무 늦게 왔네. 지금 도착했는데 제가 장사할 수 있는 곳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상인분들한테 조금 양해를 구해서 비집고 들어가서 사야 될 것 같아요. 아, 사람도 엄청 많은데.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요 골목, 아, 여기? 여기, 어- 여기 어떨까요? 여기, 여기 득템 여기서 한번 장사 한번 해볼까요? 자, 제가 꾸며봤습니다. 모두 천 원입니다. 다 천 원이에요, 한 개. 어, 그거 드릴까요? 여기다 넣어드릴게요.
이건 얼마예요?
그건 제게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치우세요.
옆에 아줌마가 장사 안 된다고 치우라고 하시네. 일단은 아까 그 잠깐 거기 멈춰서 조끼 한 개 팔았습니다. 조끼 한 개 팔아서 천 원 이거 벌었는데, 그 옆에 있는 옆에 옆에 있는 아주머니가 어쩐지 장사가 안 된다 하면서 저를 빨리 가라고 하셔갖고 장사를 못하고 내쫓겼습니다. 나도 옷 좀 갖고 왔는데 어디서 팔 데가 없나? 이 나름의 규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끼어들 수 있는 자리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여기 장사하려면 회원 가입해야지만 시작할 수 있어요? 밖에 나가서 해야 돼요? 아, 이게 상인분한테 물어보니까 여기서는 아무나 장사를 할 수 없고 여기 회원 가입한 상인들만 동묘 쪽에서 장사를 할 수 있고, 저처럼 그냥 회원 가입 안 한 사람들은 다리 건너서 아니면 다리에서 판매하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다리에서 판매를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거 진짜 무겁다, 씨. 와, 사람 많긴 한데. 어, 여기 자리 있네.
네, 두 장에 천 원입니다. 두 장에. 두 장에 천 원이고 이렇게 옷걸이로 이렇게 걸어놨어요. 여러분, 드디어 판매를 했습니다. 여러분, 단속 왔답니다. 일단 철, 단속 온다고 하니까 철수하겠습니다. 이게 장사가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괜히 까부르고 아침부터 판다고 했는데 고작 판 거는 이천 원 벌었습니다. 이천 원 고작. 본격적으로 동묘 거리를 한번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봅시다, 동묘로. 어, 옛날에 이런 비디오 테이프 엄청 많이 봤었는데 여기는 다, 여기는 명품들만 있네요. 고퀄 중고 버버리 정품. 여기서 옷을 보는 거는 무의미하고 옷 말고 신기한 거 한번 찍어 볼게요. 진짜 많죠. 여기는 건강식품하고 잡화, 잡다한 것들 많이 파는 곳이에요. 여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뭘 팔길래. 뭐? 헌책들도 팔고 있네. 어... 레트로 감성 아지트. 음, 뭐 드래곤볼 있는데. 음. 이런 시계들 너무 좋지 않아요? 음, 슈즈락 신발끈 잠금장치.
사람한테 길을 물어보면 잘 가르쳐 줄 것 같다.
어... 아, 주전자. 엽전도 파나? 오, 엽전을 파네요, 진짜. 엽전. 상평통보. 상평통보 삼만 원.
정보. 자, 어떻게 천백 원에 떨어졌어요.
엽정꾸러기. 잘못되고 나쁜 버릇 죽을 때까지 간다. 아, 훔쳐가지 말라는 거구나. <laughs> 잘 보면 보입니다. 케이블 천 원? 음, 케이블 전문점 같아요, 여기는. 어, 케이블 다 있네. 오, 이런 데는 되게 괜찮네. 여기. 여기가 바로 광림입니다. 각 나쁜 습관 죽을 때까지 간다. 여긴 다 있습니다, 진짜. 오. 이 동묘공원, 동묘공원 뒤쪽은 옷 무덤 거리니까 혹시나 오실 분들은 동묘공원 뒤쪽으로 오세요. 여기 돌아다녀 보니까 그 구제도 팔고 있긴 한데 짝퉁도 팝니다. 그래서 여기 가품을 파는 곳을 한번, 여기입니다. 여기가 가품을 파는 곳. 이거 사고 싶은데. 아, 제 거 이거예요. 엑스라지. 어, 짝, 짝퉁? 가품 엑스라지 한 개 샀어요. 이게 그 위아래 세트가 이만 원이라서 이걸로 뽐내보려고요. 뽐내보려고 나이키 세트 샀습니다. 안 살라고 했는데 샀네. 이게 사게 만, 사게 되네. 혹하게 되네. 이제 집에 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
조금 마음이 안 좋은 게 할아버지가 물건을 되게 조금 갖고 있고 지금 컵라면을 정식으로 드시는 것 같아서 좀 마음이 안 좋습니다. 내가 살 수 있으면 좋은데 내가 지금 아까 판 돈 이천 원이 현금이 전부, 전부라서 저분 거 사드리고 싶은데. 어, 어, 선생님 이거 선 얼마예요? 천 원이요? 이거는요? 천 원이요? 그러면은 요거 두 개? 요거, 요거 두 개 살게요. 예. 감사합니다. 솔직히 요거는 제가 필요가 없긴 한데 마음이 안 좋아서.